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븐나이츠 세나컵의 박네입니다. 자, 오늘로 세븐나이츠 결승전, 세나컵 결승전 22회차에 도달을 했는데 아쉽게도 제가 오늘 감기에 걸려서 이날 시청자 대결을 진행했어야 되는데 아쉽게도 생방송으로 진행한 게 아니라 비공개 녹화로 진행했음을 알립니다. 네, 빠르게 감기를 나아서 여러분들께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승전에 진출한 두 선수 한번 만나볼 텐데, 자, 그러면 첫 번째 결승전에 진출한 선수는 노블 어벤져스 선수입니다. 자, 그 다음 결승전에 진출한 두 번째 선수는 팩트 이한 선수고, 아쉽게도 3, 4위전에 진출한 선수는 시몽 알 선수와 윈드 삼손 선수입니다. 네, 그러면 결승전 관람하기 전에 양측 선수의 덱을 한번 보고 가시죠. 자, 이번 결승전은 놀랍게도 쌍부 형제가 올라오지 못했습니다. 네. <coughs> 보통 쌍부 형제가 결승전에 온다고 예측한 사람도 있고, 쌍부 형제가 벌써 40레벨이 넘어간 사람도 있는데, 이번에는 특이하게 연희 마공덱이 올라왔습니다. 아마 겔리두스 장신구라는 것 때문에 아마 연희가 더 좋다는 거일 수도 있어요. 아니면 순전히 운이 좋아서 올라왔다던가. 아무튼 그럼 노블 어벤져스 선수부터 한번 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연희. 네, 무난한 아이템입니다. 네, 딱히 특별한 아이템이 나오겠죠.
숙녀에게 무리한 부탁은 말아줘요.
네. 오, 생명력 오를리. 그냥 멜키르. 과연 아, 겔리두스 장신구가 아닌데 세공이 겔리두스 장신구로 돼 있습니다.
만족스러운
역시 멜키르가 보호막이 상대적으로 좋다고 평가가 오기 때문에 불사 대신 멜키르한테 보호막을 주는 것 같습니다. <coughs> 자, <laughs> 그러면 테오 한번, 아이고, 테오도, 네.
어리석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업보를 짊어진
카르마한테 겔리두스의 축복을 줬습니다. 와, <laughs> 이렇게 되면 단 한 번에 카르마가 죽지는 않겠죠. 네. 자, 그러면 그에 맞서는 팩트 이한 선수 한번 보도록 하죠.
업보를 짊어진
아이템은 아쉽게도, 아, 절망의 폭풍?
업보를 짊어진
여긴 3옵션인 반면에 팩트 이한 선수는 막기 데미지 감소를 들고 왔습니다.
업보를 짊어진
자, 연희도
숙녀에게
오를리. 네.
만족스러운 결.
아, 겔리두스의 응징. 이게 좋은 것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아마 보호막 대신 이건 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테오도 불사의 반지의 치댐증.
어리석.
자, 그럼 바로 결승전 경기 한번 관람해 보도록 하죠. 바로 갑니다. 자, 양측 선수의 리더 영웅은 지원형입니다.
공허한 선동.
즉 생명력을 더 중요하다는 결정을 내린 것 같아요. 자, 일단 성공과 선 스킬이 가장 중요한데 마공덱 싸움에서 연희 성공. 아, 수면!
모든 것을 꿰뚫는 빛의 불가리여.
아, 스파이크가 없는데 하필이면 이렇게 되면 바로 <coughs> 노블 어벤져스 선수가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절망 폭풍. 약간 늦은 감이 없지 않나 있습니다. 어쨌든 수면, 아, 즉사까지 한 대 더 맞으면 죽습니다.
우아한 움직임으로.
이제 연이던 카르마던 뭐든 다 죽어버립니다. 조심해야 돼요.
실수?
일단 멜키르가 좀 아프게 맞았는데 일단 실험 무효가 아직 남아있습니다.
나의 진정한 실험 기세하.
네.
이제 테오의 무효가 없고, 자, 절발폭풍. 아, 뒷줄 다 날라갔어요. 수면 상태 때문에. 아, 연희가 불사의 반지가 없기 때문에 이건 노블 어벤져스 선수가 상대적으로 유리하죠. 네. 수면이 너무 사기적으로 잘 들어갔습니다. 네.
나의 죽음이
이래서 파이크를 껴도 많은 손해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마궁덱 측에서. 자, 흑풍참 상황을 뒤집기에 늦었죠. 오를리가 죽고 오를리 각성기도 없기 때문에, 아, 이렇게 아쉽게도 일단 턴감기를 먼저 빠졌는데, 자, 일단 테오가 턴감기가 이제 없죠. 오를리 잡아주고, 그래서 테오가 뭔가 해줄 수 있나요? 아쉽게도 skill cool time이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자, 오를리 한 대, 두 대. 테오 아직도 skill cool time 안 들어왔죠. 네.
치마 모든 잠들지 연애
다행히 수면은 걸리지 않습니다. 와, 결승전 경기가 처음 들어가는 연희와 오를리의 수면 때문에 이건 끝났습니다. 네. 일단 빛의 일갈 턴감수 들어가고 테오가 아직 한 턴이 지나갔죠.
모든 것을 꿰뚫는 빛의 일갈이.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승리는 노블 어벤져스 선수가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이번 결승전은 약간 신기하게 쌍부 형제가 출전을 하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건지 한번 3, 4위전에 쌍부 형제가 있는가 한번 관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 4위전 바로 가시죠. 네, 쌍부 형제가 있고요. 네. 아마 갤리두스의 장신구 차이 때문에 내려간 것 같습니다.
엎어져 짊어진
네.
엎어져 짊어.
자, 쌍부 형제 32와
뭐 하고 놀까? 뭐 하고 놀까?
40레벨.
재밌는 거라면 뭐든지.
자, 그럼 바로 3, 4위전 경기 한번 관람해보도록 하죠. 바로 갑니다. 자, 일단 리더 영웅은 세인과 우르키오라인데 윈드 삼손 선수는 브란즈와 브란셀의 딜을 극대화시키기 위해 물론 테오도 포함되어 있고요. 그래서 세인을 들고 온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를리, 카르마, 무효 200씩 차감했고 만월참. 어쨌든 스파이크가 없기 때문에 피해를 많이 못 받습니다. 단지 멜키르만 약간 위험할 뿐. 서로의 턴감기가 들어가고 있는데 이제부터 무효화 기를 빨리 깎아야 되는데, 자, 테오 무효 한 번 나왔죠.
가자고! 준비됐지?
자, 잘못하면 여기서 터져버립니다. 조심해야 돼요. 테오! 아, 테오 죽었어요. 그럼 한 번 더 쓰죠.
준비됐지?
네. 테오 또 죽었어요. 네. 손해를 많이 봤는데 어쨌든 브란즈와 브란셀 레벨이 낮기 때문에 카르마를 제거하지 못했습니다.
어디 한번 막아봐.
자, 무효가 광역적으로 제거되고 있는 상태에서 흑풍참. 네, 브란즈와 브란셀이 지금 광기 효과에 갖고 바로 각성기.
놀이는 여기까지.
하필이면 시몽 알 선수의 브란즈와 브란셀의 광기 상태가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이득을 많이 봤죠. 이제 여기서 중요합니다. 자, 브란즈와 브란셀 때렸죠. 네.
놀이는 여기까지.
테오까지 때렸어요. 이렇게 되면 레벨이 낮은 시몽 알 선수의 브란즈와 브란셀이 이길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일단 아직까지는 몰라요.
우아한 움직임으로.
카르마 차이 때문에 아직 모르겠습니다.
실수?
자, 고결한 유성, 흑백 합공.
어디 한번 막아봐.
아, 브란즈와 브란셀 죽고 카르마. 카르마까지 제거했고요. 이렇게 되면 경기 다 가져갔죠.
모든 것을 꿰뚫는 빛의 일갈로.
네. 와, 턴간기 한기 차이 때문에 이렇게 윈드 삼손 선수가 브란즈와 브란셀 레벨이 더 높음에도 불구하고 아쉽게 패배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절마의 폭풍 맞으면 꼼짝 못하죠. 살았어요. 네. 하지만 멜키르 1회 생존 있죠. 네. 자, 마지막 테오의 흑풍참으로 뿅 가버립니다. 자, 이렇게 3위는 시몽 알 선수, 4위는 윈드 삼손 선수가 차지를 했습니다. 네.
뭐 하고 놀까? 재밌는 거라면 뭐든지.
이번 세나컵 결승전 한번 봤는데 어떻게 해서 쌍부 형제가 떨어졌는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아쉽게도. 자, 그러면 지금까지 저는 박넴이었고 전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죠. 그러면 여러분 모두 안녕.